할렐루야. 글로리아 온라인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감람나무는 지중해 올리브 나무를 말합니다. 올리브 나무는 지중해 지역에서 얼마나 유용하고 가치가 있는지 이 나무를 가리켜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열매가 열리면 얼마나 많이 열리는지 하나하나 딸 수가 없어서 큰 빗자루 같은 것으로 훑어서 따는 것이 바로 올리브 나무의 열매입니다. 또 이 열매의 용도는 여러 가지로 사용하고 있는데 의료, 그리고 제사, 미용, 그리고 광범위한 용도로 사용되는 것이 올리브 나무의 열매입니다. 올리브 나무는 일 년생 세 가지에서도 먹을 수 있는 열매가 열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나무가 십오 년 정도 지나야 그 상품성이 있는 제대로 된 열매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뿌리 때문입니다. 올리브 나무는 안정적인 수분 그리고 양분을 얻기 위해서 그 여린 뿌리로 석회암층을 뚫고 내려가는데 십오 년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올리브 나무의 더 놀라운 특징은 다른 나무들의 수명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보통 과실나무는 이십 년이면 그 수명을 다 하지만 올리브 나무는 천 년까지도 장수하면서 그 열매를 계속해서 맺는다고 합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래서 뿌리가 중요합니다. 올리브 나무가 십오 년이란 시간 동안 험한 땅을 뚫고 뿌리를 내리면 그 위에 가장 존귀한 열매를 많이 맺듯이 우리의 인생도 뿌리를 내리듯 특별한 십오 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바로 신앙의 뿌리 내림 시간입니다. 우리 자녀들의 믿음과 신앙이 예수님 안에 깊게 뿌리 내리게 되면 그 인생에서 맺어지는 열매들이 달라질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일 년 또는 이 년의 신앙생활을 가르치는 것으로는 뿌리를 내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의 믿음은 환경에 의해 너무나도 쉽게 흔들립니다. 환경에 좌지우지되는 믿음으로는 좋은 열매와 인생의 결과를 얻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예수님 안에 뿌리 내리는 사람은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성품과 인격을 닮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인생의 뿌리를 내리는 인생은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역경을 견디고 이겨내며 마침내는 모두를 살리는 세상에 꼭 필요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자녀 양육을 가리켜서 자식 농사라고 합니다. 어릴 적에 무엇을 가르치느냐에 따라서 아무것도 거둘 것이 없는 인생이 되거나 풍성히 거두는 인생이 되고 도리어 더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유아기에서부터 청소년 시기에 자녀를 둔 여러분이라면은 더욱더 신앙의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고 또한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기를 놓치게 되면 더 이상 가르칠 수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의 자녀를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올리브 나무가 하나님과 사람에게 존귀한 것처럼 우리 자녀들 역시도 하나님께 사랑받고 사람들에게 존귀한 자라 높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주님, 우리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끝까지 믿음의 뿌리를 깊게 내리게 하셔서 세상의 어떤 유혹과 어려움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능력을 주시는 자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께도 귀하게 사용받고 사람들에게도 존귀한 자라 칭찬을 듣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